한국야구포럼에서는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분들과 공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전부 다 달콤하고 듣기 좋은 소리로 된다, 된다, 다 될 수 있다, 다 될 수 있어요. 가능할까요?
저는 학창시절 때 수학이란 과목을 제일 싫어했습니다. 일명 수포자였습니다. 60줄에 들어가는 이 나이에도 꿈속에서 수학 문제를 풀 때면 깜짝 놀라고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만큼 저는 수학을 싫어했습니다. 제가 수학을 못했던 이유를 살펴보니까 언젠가 그 모 방송을 보면서 어느 정치인이 수학 강의를 하는 내용을 보면서 아, 저렇게 수학이 저 정도로 쉬웠어? 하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제가 그동안 용어에 대한 개념의 이해도가 부족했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수학의 용어 중에 보면 분수, 미분, 적분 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선생님께서 분수, 미분, 적분에 대한 내용의 개념을 상세히 설명을 해줬다면 이해가 갔을 텐데 그냥 미분, 적분 그걸 외우고 시작을 했으니까 용어를 모르고 답을 찾으려고 그러니까 어렵고 그냥 짜증이 날 수밖에 없었죠. 또 영어 과목도 이렇죠. 형용사, 관용사, 부정사 등 이 내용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형용사, 명사만 외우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답을 찾기는 어려웠죠. 그러나 영어는 외국어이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외웠습니다. 수학은 외울 수가 없죠. 답을 찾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수학의 내용을 알게 되는 거는 그냥 그저 수학의 정석을 만든 사람은 홍성대 뭐 이 정도밖에 알 수가 없었어요. 지금에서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당시 개념과 용어 해석만 잘 됐었으면 지금의 정기전을 하고 있는 대학을 진학했지 않았을까 하는 웃고픈 얘기가 회자됩니다. 얼마 전 저는 어느 정치인의 책을 보면서 새로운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책에서는요, 교사와 선생의 차이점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교사는 가르치는 기술자, 필요한 부분을 전달해주는 전달자, 선생은 그 이상을 인도해주는 사람.
선생이라 하면 주변의 어른들, 선배, 친구들이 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내용을 보니까 딱 이치 개념이 확 와닿더라고요. 지난해인가요? 어느 그 대학 교수하고 소주잔을 나눴는데 그분 또한도 교사와 선생의 차이점을 똑같은 내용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의 인생을 살면서 나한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지금 제가 살아온 길이 잘못됐다, 제2기의 방향이 잘못됐다 할 수 있는 내용을 동기부여를 해줬다고 했으면 그게 터닝포인트로 돼서 새로운 삶을 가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요즘 와서 회고를 해보니까 대학 시절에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던 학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벌써 고인인데 문득 그분이 저한테는 선생님이라고 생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오늘 왜 이렇게 주제 넘은 얘기를 하냐면 야구판에서도 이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대부분 저는 주변에 이제 감독들을 만나게 되면 당신들 몇 개 야구를 하게 된 동기들을 물어보면 똑같은 얘기를 해요. 야구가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자기를 모셨던 감독님이 인생의 전환점에 대한 좋은 얘기를 해주셔서 터닝포인트가 됐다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야구판에는 보면은 야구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스포츠계에는 감독님을 떠나서 스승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사제지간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렇게 해서 터닝포인트를 할 수 있었던 내용들을 많이 하는 미담이 많이 있죠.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내용을 설명하고 싶은 거는 어느 순간 우리나라 야구는 국민 스포츠가 됐어요. 그리고 많은 이들이 보는 야구에서 즐기는 야구가 됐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스승이나 은사님 같은 분들이 이제 협회장이나 그러니까 총괄하는 야구쪽의 수장이 되면 이런 올바른 본인들의 그런 살아온 경험들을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보면 기술자에 대한 솔직하게 얘기해서 교사 역할만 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2년 전입니다. 모 야구협회장은 출마 선언을 하면서 공약사항으로 고교야구부 100개 창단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KBO 총재는 인프라 구축이라는 단어만 연발하고 있습니다. 다 좋죠. 야구부 창단을 많이 하고 그다음 인프라 구축하면 훌륭한 야구선수가 많이 배출되는 건 다 좋습니다. 그리고 저변 확대되는 건 좋죠. 저변 확대 좋고 그 다음에 창단하는 거 좋고 그 다음에 인프라 구축 다 좋은데 이 선수들이 다 야구선수로 밥벌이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현재 세상은요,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도 과거 방식에 헤어나지 못하고 이러한 악순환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러한 방향 제시를 해줄 수 있는 야구계의 리더는 좀처럼 찾기가 힘든 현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사회에서요, 기득권층은 변화를 빠르게 인지해서 고급 정보를 취득하는데, 비기득권층은 변화를 모르는 채 불구덩이 속에서 아우성만 치고 있습니다. 정작 현실을 알았을 때 미천은 고갈이 되고 말입니다. 야구의 리더와 야구의 지도층과 야구의 시스템은 학생 야구 선수들에게 계속 업데이트된 좋은 정보를 주면서 그게 아닐 겁니다. 그게 아닐 수도 있다. 저쪽에도 길이 있다. 심지어 이쪽에 가면 다 죽는다. 라는 얘기를 해줘야 합니다. 전부 다 달콤한 소리로 된다 된다 다 될 수 있을까요? 학생 선수들에게는 박찬호, 이승엽, 그 밖에 대박치는 선수들의 배출도 중요하지만 야구로서 대성할 수 없는 학생들에게 이 길만이 인생이 아니고 타 분야에도 무지개 아니 신천지가 있는 것을 제시해줘야 하는 것이 의무이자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해야 돼, 뭘 해야 하는지, 그리고 방향이 틀린 친구들에게는 새로운 지표를 제시해줘야 할 의무 또한 KBO 및 협회의 몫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야구계에도 지도자가 아닌 진정한 선생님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영선의 성동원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